안녕하세요. 천상천녀 천화보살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지금
<clears throat> 네네. 아, 예. 음,
그만두고 연임으로 지금 당대표 후보로 나왔거든요.
예.
또 다시.
네, 연이도, 예.
예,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앞으로의 그런 또 할 일이 많잖아요.
많으시지?
예, 해가지고 앞으로 지금
예. 예.
여당하고 거꾸로 됐어요. 야당이 국정을 <laughs> 걱정하고 여당은 지금 방어하기만 바쁘거든요.
아, 아,
앞으로 정치적인 그런 것도 어떻게 헤쳐나가고, 그리고 또 사법 리스크로 해가지고 또 계속 했던 거 또 걸고 했던 거 또 걸고 그러거든요.
네네네. 아이고, 지친다, 인자.
예. 그런 부분을 어떻게 헤쳐나가고 앞으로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할지 그것 좀 실정으로 봐주세요.
네. 음, 네. 네. 여러분들, 이제 좋은 말 좀 해드리고, 이제 제가 희망적인 말이 좀 이제 나오겠구만, 이제. 예, 잘 봐드릴게요. 됐다, 됐어, 이제. 자, 여러분들, 이재명 당대표님, 인자 여러 가지 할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제는 시작이야. 제가 말씀드렸잖아. 옛날부터. 인자는 이분이 용이 하늘로 승천을 해. 용이 하늘 승천하는데 구슬까지 물었어. 파란 구슬이야. 뭐야, 이곳은. 진짜 하늘에서 내린 자들만이 저는 용이 보이는 거지 아무나 보이지 않아. 진짜 천에 하늘에서 하늘 천자가 써 있어 지금 구슬에. 그러니까 뭐냐, 이 양반은 내년에 분명히 대통령 자리에 오른다. 저는 그렇게 나오고 할 일들이 너무 많지. 이 윤통하고 김건희 오물 싼 거 다 닦아내야 하잖아. 이 양반이 아마 무진장 힘들 것입니다, 아마. 지금 원래 이 제자들도 이 길을 가기 위해서 엄청난 고난을 겪고 이 자리까지 와요. 근데 이재명 아저씨도 마찬가지야. 이제 물론 또 당대표가 되시겠지만 확정적이야 이거는. 당대표 되시겠지만 이런 모든 악 조건에서 살아남고 잡초처럼 살아남았을 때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인재를 만드니라고 이렇게 고역을 이겨내시는 거야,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가시밭길을 걷고 계시는 거야. 이 사법 리스크, 아니, 더 이상 파봐야 파볼 것도 없는 것들을 갖다가 이제 사람만, 아무튼 뭐 사람 집만 빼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지? 이거 뭐 쓸데기 없어, 이런 짓들. 이 양반 이거 또 무사히 잘 이겨내. 근데 이런 쓰잘데기 없는 짓들을 대한민국이 이 나라가 이게 엉망이라서 지금 이 지랄들을 하고 있는 건데, 제가 볼 때는 분명히 두 달이야, 두 달, 곧이야, 곧, 탄핵에 들어가, 이제 들어가고, 이재명 아저씨가 이제는 모든 것들을 다 헤쳐나갈 계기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게 좀 빨리 올 거야. 제가 눈 빨라릴 때를 생각했는데 아니야. 더 빨리 오고 국민청원은 윤통 국민 탄핵의 청원은 지금 내가 볼 때는 이자가 비치니까 200만이 넘을 거다 이렇게 나오고, 이재명 아저씨는 분명히 당대표가 돼서 연임을 할 것이다. 그리고 사법리스크 문제 없어. 오반기 한번 뽑아보자. 사법리스크 뭐 해봐야 소용없어. 자, 봐. 여러분들. 어디 가서 일 가고 뭐 하면은 이렇게 나오면 100점이야. 어? 산신에서도 하죠. 뭐 용신에서도 하죠. 천신에서도 하죠. 오늘 아무튼 재수 100%. 어? 뭔 말인지 아셨지? 이게 이재명 아저씨는 이제 뭐 제가 애군액사 풀어줄 것도 없어. 본인이 알아서 잘 헤쳐나갈 것이다. 그리고 제가 마음 아픈 건 뭐냐면 오늘 뭐 그 광화문에 가셔서 같이 촛불 행진하는데 같이 동참하셔서 하시더라고. 근데 제가 눈물이 날 뻔했어. 눈물이 날 뻔했는데 왜 독립투사가 아니고서야 이렇게까지 할 수가 없는 거야, 진짜. 근데 이 양반은 분명히 뭔가 한가닥 하고 대통령 자리에 오르시니까, 대통령 자리에 오르셔서 한가닥 하시니까 많이 힘드실 거야. 정말 이 고비를 이겨내시고 이 대한민국 지금 이 IMF보다 더 힘든 경기를 이제 끌어올리시니라고 정말 많이 힘드실 거야. 그치만 이 양반밖에 없어. 인물이 이 양반밖에 없어. 다음 파스는 다음 파스고, 또 비치는 사람이 있거든. 그치만 그분은 다음 파스. 그치만 이 양반이 똥물 다 닦아내고 그래도 대한민국 살게끔 잘 헤쳐나가실 거니까 여러분들 좀만 힘내시게. 이 어려운 경기, 힘든 시기 다 지금 너무 힘드신 거 알지만 조금만 이겨내시게. 곧이야 곧. 아셨지? 여러분들? 응. 예, 예.
그러면요, 선생님, 지금 현재 대통령이랑 그 김건희 여사랑 그쪽 일명 요즘 얘기하는 국정농단 세력들을 어떻게 좀 법적으로 진행을 할지, 그거를 당 쪽에서 같이 할지 그것 좀 한번 봐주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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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지금 뭐 법사위원회 우리 법사위원장 대신 정청래 굉장히 지금 막 단호하게 칼같이 지금 나가고 계셔. 그건 정말 좋은 멋진 모습이다 이렇게 나오고 앞장을 서서 하시는 분들이 이 이재명 자청령 500호가 열심히 그 일을 헤쳐나가실 거야. 근데 제가 볼 때는 물론 야당에서도 움직이지만 제가 볼 땐 여당에서도 지금 이미 결판 났거든. 끌어내리자는. 제가 볼 때는 그래. 이건 점사지만 이미 다 이건 쇼부 쳐진 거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한동훈 양반이 당대표 돼서 거기까지는 쓰임새가 있다니까. 이거 당대표 돼가지고 이 탄핵의 길로 줄줄이 사탕으로 엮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모든 삼박자가 맞아지는 거지, 지금. 이 시점이. 응? 그들은 오래 갈 수 없는 관계로 떠났고, 이제 한동훈 이 양반이 뭔가 하나는 무는 못 자르더라도 칼이라도 꽂고 나간다 이거요. 어? 이게 여러분들, 좀만 참으시게. 이런 상황이 이렇게 잘 어떻게든 조화가 일어나서 잘 될 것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좀만 힘내시게.
그럼 선생님, 일각에서는 내부 단속도 하라고 하거든요.
네, 예, 예. 네네.
그 내부의 적이 있긴 있을 거다. 그런 있는데요.
아유, 있지, 없겠어. 예.
어떤 걸 조심해야 될지.
내부 적이 있긴 있겠지. 그치만, 이재명 우리 이제 또 당대표가 되실 거니까, 예, 당대표님께서 제가 볼 때는 속내를 다 보이시지 않는 분이야. 원래 처신을 잘 하시는 분이야. 그치만 모든 적은 내 가까이에 있어. 내 가까이에 분명히 있거든? 비쳐, 그게. 그치만 그 부분까지 잘 쓰임을 잘 하시다가 내칠 사람은 내치고, 제가 이거 수용하실 부분은 수용한다면은 잘 이것을 조화롭게 하실 수 있다고 보거든. 내부에 적이 없다고는 할 수 없어. 그러니까 항상 구설은 있다, 이재명 아저씨가. 그치만 이것을 잘 이겨내실 거다, 이렇게 나오거든. 분명은 적은 있어요. 적은 있는데 아직까지는 손 잡고 하셔야 돼. 응, 이제 왕자의 오르심은 내쳐야지. 그치만 지금은 순서가 있다. 근데 현명하신 분이니까 알아서 하실 거야. 그 깊은 속내까지는 이 언행에 있어서도 굉장히 입이 무거우신 분이고, 저는 그렇게 사주를 보거든. 그러니까 잘 하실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 최씨제자 이 명태대가리 안 던져도 이재명 아저씨 괜찮아. 응. 그러니까 더운 여름 잘 지내시고 휴가도 잘 다녀오시고요. 다음에 좋은 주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